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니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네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아멘. 오늘 이 베드로가 나와요. 요한복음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예수님을 따라가는 과정에서 대제사장의 집, 여기에 집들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내용이 15절에 나와 있고 또 중간에 잠깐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가 또 뒤에 예수님을 부인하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 두 명입니다. 다른 제자들은 다 도망갔죠. 그리고 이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은 대제사장을 잘 알아요. 잘 알아요. 그 누군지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잘 알아서 예수님이 들어간 그 계시는 대제사장의 뜰에 그냥 들어갔어요. 근데 베드로는 잘 몰라. 그래서 베드로는 집문 밖에 서 있었어요. 그것을 본 그 다른 제자가 집 밖으로 나와서 이 대제사장의 문을 지키는 여자에게 베드로도 들어가게 해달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베드로도 이 대제사장의 집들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들어오는데 그 문을 지키던 여자가 당신은 예수님의 제자 아니야? 라고 이렇게 물어보죠. 그랬더니 베드로가 나는 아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날씨가 좀 추웠던 것 같아요. 성경에 보면 추워서 그 종들하고 아랫사람들하고 불을 쬐고 있었습니다. 그 베드로도 거기서 같이 불을 쬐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 대제사장 집의 뜰에 들어간 이유는 뭘까요? 베드로가 대제사장의 집 뜰에 들어간 이유. 저는 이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들어간 겁니다.
만약 베드로가 이 제자에 대한 정체성이 없었다면 그는 아마 도망가고 예수님을 떠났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셨고, 그리고 마치 어떻게 보면 이 베드로에게 두려움이 없어요. 두려움이. 그 제자의 정체성을 가지고 그 대제사장의 뜰에 들어가고, 또 하나는 뭐냐면 예수님이 그 안에 계시기 때문에 들어간 거예요. 예수님이 없었더라면 들어갈 이유가 없잖아요. 이 두 가지 이유를 봐도 참 너무나 선하고 복돼. 그렇죠? 자기를 위한다면 도망을 갔어야 맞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곳에 들어갔기 때문에 베드로도 그 문에 서서 기다리고 그 안에 들어가서 불을 쬐고 있는 거죠. 또 거기에는 나는 예수님의 제자야. 나는 예수님의 제자야. 그런 마음이 베드로에게 있기 때문에 나는 그래도 예수님과 함께 해야지. 그런 마음이 있는 거잖아요. 그 마음이 잘못된 마음이 아니고 얼마나 복된 마음이에요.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아, 난 예수님의 제자야, 하나님의 사람이야. 그것 때문에 대제사장의 집 문 앞에서, 아니 그 뜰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복된 거예요. 제대로 된 정체성을 가지고 있죠. 아, 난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난 가야 돼. 이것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로 필요한 신앙의 고백이잖아요. 난 하기 싫어도, 난 가기 싫어도, 난 두려워도 예수님이 저곳에 계시기 때문에 나는 가야 돼. 얼마나 담대한 신앙의 고백입니까? 베드로는요, 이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간 것 하나만 봐도요, 정말 예수님을 사랑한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를 때 그 게네사렛 호수에 배 두 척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 시몬의 배에 예수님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조금 배를 띄워라고 명령하시고 거기서 무리에게 말씀을 전해요. 말씀을 다 가르치고 난 다음에 베드로야, 시몬아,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그랬더니 이 시몬이, 아, 선생님, 내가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지만 고기를 잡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그렇게 하였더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잡혔어요. 그래서 옆에 있는 배를 불러서 그물에서 고기를 올려냅니다. 두 배에 가득 차서 잠기게 되었더라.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를 불러요. 시몬아, 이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부르심이에요. 콜링, 불렀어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배도 버리고 자기의 삶도 버리고 자기의 직업도 버리고 자기의 삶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아갔어요. 대단한 사람이에요. 주의 부르심에 자기의 삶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아간 사람. 베드로는 이런 사람이에요. 오늘 본문에 베드로가 부인을 해요. 예수님을 모른다고 이야기해요. 왜 그럴 수밖에 없는지, 그걸 저는 베드로에게 굳이 책임을 묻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자기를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아간 사람이에요. 자기가 소유한 것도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아간 사람이에요. 베드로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냐면요, 밤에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실 때 제자들이 다 유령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거기에다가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나 예수님이야. 그랬더니 베드로가, 그것도 거기도 베드로예요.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여 오라 하소서. 와라, 와라. 그 오라는 이야기를 듣고 베드로가 성경에 보니까 물 위를 걸어서 예수께로 가더라 이야기예요. 그럴 수 있을까? 그리고 베드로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오라라는 말에 자기의 생명을 걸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 풍랑이는 물 위를 걸어갈 수 있는 사람이라고요. 어떤 말에? 오라라는 말에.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에, 예수님의 말씀에 자기의 생명을 걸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얼마나 복돼요. 응? 얼마나 대단해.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사람이 베드로예요. 베드로를 또 볼까요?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예수님이 모인 무리, 예수님을 쫓아다니는 사람들에게 내 몸은 참된 양식이야. 내 피는 참된 음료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고 나도 그의 안에 있고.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 야, 이게 너무 어렵다 그리고 예수님을 다 떠나가요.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잖아요. 너희도 가려느냐? 그럴 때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어디로 가오리까? 주님, 베드로에게는 절대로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 얘기예요. 내가 절대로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예수님을 붙들겠습니다. 자기의 것도 다 버리고 자기의 삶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아가는 거예요. 자기의 생명도 아까워하지 않고 오라 그러는 말로 걸어갔던 베드로예요. 내가 절대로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내가 절대로 그 말씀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베드로예요. 부인하기 전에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해요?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버려도 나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어떤 이야기예요? 주님이 죽으십니까? 저도 죽겠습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 죽겠습니다. 이것으로 볼 때 베드로가 두려워할 이유가 없고 주님이 죽으시면 같이 죽는다 그랬고 주님 절대 버릴 수 없다는가. 왜 베드로가 다른 사람은 다 떠나도 이 대제사장의 뜰에 들어와서 불을 쬐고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주님을 버릴 수 없는 거예요. 같이 죽고자 했던 베드로, 그 주님을 떠날 수 없는 거예요. 이런 신앙의 고백이 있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얼마나 아름다워요. 얼마나 감동적이에요. 그 주님을 떠나지 못해 따라가는 대제사장의 뜰 집들에 있는 베드로의 모습은 제가 볼 땐요, 아름다워요. 아름다워요.
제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거기 있기 때문에 들어갔는데 문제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와, 그렇게 생명까지 예수님을 쫓아가겠다고 했던 베드로가 너 예수님과 같이 있었지? 너 예수님의 제자 아니야? 내가 동산에 있을 때 예수님과 같이 있는 거 봤는데. 아니야. 나는 아니야. 나는 아니야. 그리고 부인했다는 거예요. 그동안 예수님과 같이 쭉 오면서 왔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이 밤에 한순간에, 한꺼번에, 순식간에 죽을지언정 버리지 않겠다고 이야기했던 베드로가요, 순식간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사실 예수님이 너 나 부인할 거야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수님이 가시는 길은 왜 부인할 수밖에 없는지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예수님이 가시는 길은 베드로가 갈 수 없는 길이에요. 베드로가 아무리 생명을 바친다 해도 베드로는 그 길을 갈 수 없어요. 베드로의 능력이 아무리 크고 그의 의지가 아무리 강하고 그가 정말 아무리 담대하다 할지라도 생명을 내놓는 그런 결단이 있다 할지라도요, 그 길은 갈 수가 없는 길이에요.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리 가려고 해도 그 길은 누구만이 갈 수 있는 길이냐? 예수님만이 가시는 길이에요. 앞에 있는 네 가지 사건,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요, 충분히 가고도 남을 만한 의지와 결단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베드로야, 네가 아무리 잘나고 내 생명을 준다 해도 이 길은 네가 갈 수 있는 길이 아니야. 너는 못 가. 가고 싶어도 못 가. 이 길은 누가 가야 되는 길? 나만이 갈 수 있는 길이야. 여러분, 신앙이에요. 믿음.
너무나 감사하지 않아요? 사람의 어떤 의지나 결단을 통해 우리에게 언약과 약속이 주어진 게 아니고요. 전적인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거예요. 저는 이 베드로의 예수님을 따라가는 이 모습을요, 결코 그냥 낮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취급하고 싶지는 않아요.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그런 의지와 결단이 있어요. 그렇지만 베드로는 갈 수 없어요. 앞에 계신 예수를 그리스도로, 예수님만이 이 언약의 중심에 있다는 것을 베드로가 뭐 해야 돼? 인정해야 돼요. 그걸 믿어야 돼요. 그렇지 않는 한 베드로는 갈 수 없어. 갈 수 없어. 성경에 얘기하잖아요. 요한복음 13장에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넌 지금 못 와. 안 돼, 못해. 네가 아무리 한다 그래도 넌 못해. 네가 아무리 오고 싶어도 넌 못 와. 그 얘기예요. 베드로가 가고 싶죠. 예수님 가시는데 왜 못 가고 싶냐고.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이때는 좀 베드로가 교만했던 것 같아요. 왜? 따라가겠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지금. 주님 가시는 곳에 나도 가겠습니다. 아니야. 예수님이 알려주셔요. 내가 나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너는 뭐다? 안 돼. 올 수 없어. 예수님만이 이루실 수 있고 예수님만이 가실 수 있고 예수님만이 감당하실 수 있다는 거야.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신다는 거 여러분 믿음으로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신앙이에요. 내가 하려고 하는 거, 나의 결단, 나의 의지, 이거 다 순식간에 언제든지 무너지고요. 교만은 교만. 예수님이 이루신 것이 없으면 베드로 너도 생명을 바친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이루어 놓으신 언약이 없으면 너 못해. 못 따라와. 그 얘기예요. 그렇지만 후에는 따라오리라. 무슨 이야기일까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언약, 주님만이 이루실 수 있는 십자가의 부활, 그것을 내가 믿은 다음에는, 그 다음엔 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 다음엔 따라올 수 있어. 그 다음엔 네 생명도 바칠 수 있다. 그 다음엔 네 삶도 바칠 수 있다. 할렐루야. 뭐가 있은 다음에야? 예수님만으로 하실 수 있는, 하나님만으로 되어지는 완성되어진 언약을 네 마음 가운데 품고 그 언약의 확신과 믿음화 되었을 때 너 할 수 있어. 내가 간 길을 갈 수 있어. 그 얘기예요. 내가 할 수 있다고, 목숨 버릴 수 있다고, 다 드릴 수 있다고, 내가 감당할 수 있다고 교만한 거죠. 그것 가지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난 할 수 없다고, 내 생명도 버릴 수 없다고, 다 드릴 수 없다고, 다 감당하지 못한다고, 이것도 교만한 거잖아요. 그거 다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 거예요. 후회는 따라오리라. 오늘 우리는 내가 하려고 의지와 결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믿음 안에 사는 게 중요한 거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어 놓으신 것, 완성해 놓으신 것, 그것을 내 중심에 언약의 약속으로 믿음화시키고 그것을 이루는 길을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완성해 놓으신 거잖아요. 이루어 놓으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주님이 이겨 놓으셨잖아요. 그래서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주님이 생명으로 바꿔 놓으셨잖아요. 그래서 네 생명도 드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주님이 부요를 만들어 놓으셨잖아요. 그래서 네가 부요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것이 중심에 없는데 후회는 따라오리라. 그 언약, 십자가의 도에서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어 놓으신 거 얼마나 많아요. 시험, 건강, 평안, 부요, 권세, 그거 다 완성되어진 것. 후회는 따라오리라. 베드로야, 내가 이루어 놓은 후에는 따라올 수 있어. 왜? 내가 다 이루어 놓았기 때문에.
주님이 이루어 놓으신 것, 주님이 해 놓으신 것, 이것을 가지고 있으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언약에 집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뭐 할 수 있어, 할 수 없어, 이게 문제가 아니고요. 이게 돼요, 돼, 안 돼, 이게 문제가 아니고요. 내 중심에 십자가의 도의 약속에 대한 확신, 후에는 따라오리라. 그 속에 약속이 있으니까 생명의 보장이 확실해. 그걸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가잖아요. 생명의 보장이 확실하지 않은 곳으로 가실 분이 있어요? 내 생명이 여기에 있으면 확실히 보장돼. 내 생명이 주님과 함께 있으면 확실히 보장돼. 그 십자가의 도에 있으면 확실히 보장돼. 내 목숨을 잃고자 해도 반드시 살아 보장돼. 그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아직 베드로에게 그게 없어요. 왜? 예수님 십자가에 아직 안 죽으셨거든. 저는 정치 얘기 안 하는데 이건 정치 얘기가 아닙니다. 대장동 몇 프로 수익이에요? 몇 프로 수익 났다고 그랬어요? 1000%인가요? 10,000%예요? 몇 프로죠? 아, 저랑 똑같으시네요. 관심이 없으시네. 멋있어요, 정말. 여기다 투자하면 1000% 반드시 수익이 나는데 투자할 거 안 할 거예요? 할렐루야. 뭐 어려운 문제 아닌데 여기다 투자하면 반드시 1000% 수익이 나온다니까요? 하죠. 안 하는 사람이 어디서 1000% 수익이 나오는데. 내 안에 십자가의 도에 대한 확신이 있는데 후에는 따라오리라. 주님이 완성해 놓으신 말씀이 분명히 내 안에 믿어지는데 그 부요가 보이는데 거기로 안 갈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 값진 것을 하기 위해서 내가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데 값진 것이라고 생각하면 내 시간을 투자 안 할 사람이 어디 있냐고요.
후회는 따라오리라. 그 말씀 뭐냐면 예수님 따라가며 후회는 따라가 같은 말이잖아요. 내가 이루어 놓은 언약, 그것에 대한 내가 믿음의 확신을 갖는 순간 따라올 수 있다. 베드로야 기다려. 그때는 네 생명 바칠 수 있고, 베드로야 그때는 네 정말 이 언약을 통해 네 생명의 제자의 길을 갈 수 있고, 오늘 우리에게도 복음을 중심에 둔 하나님 말씀 한마디라도 새기고, 할렐루야. 어느 집 가니까 가훈이 있더라. 가훈, 가훈. 내가 평생 이 말씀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그 길을 걸어가는, 불확실한 말씀이 아니고 완성되어진 말씀이니까 후회는 따라오리라. 네 주님, 이제는 따라갈 수 있군요. 뭘 따라가는 거예요? 응? 저번 주에도 얘기했죠. 그 속에 있는 언약의 약속이, 이루어 놓으신 약속을 네 주님, 이제는 따라갑니다. 할렐루야. 안전하잖아요. 편안하잖아요. 그곳은 임마누엘 지켜주시는 것. 멋지게 믿음 생활 해봅시다. 할렐루야. 할 수 있어요. 십자가에도 언약의 약속의 말씀, 내가 못해도 그냥 그거 읽고 마음에 새겨놔. 새겨놔. 말씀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약속이 움직여지기 시작하고, 그거만 하면 돼요. 복된 삶을 살아가야지. 감사한 삶을 살아가야지. 어서부터 내 의지, 내 결단 말고 이루어 놓으신 말씀, 그거 승리합시다.